아니, 렌즈를 사서 내가 필터를 꽂아서 사용을 하는데, 그런데 갑자기 필터 안에 유분이 보이는 거야. 그래서 닦아 봤더니 이라 렌즈가 벗겨지는 거야. 그래서 센터를 가서 얘기를 했더니 유상 처리를 해야 된다 해서 소비자 고발원부터 여기저기 다 했지만 캐논 측에서 무조건 유상으로 처리하라 해서, 그래 니들 유상으로 처리해서 내가 흠집 발견하면 너네들 가만히 안 놔둬 하고 유상으로 처리를 했는데, 열어보니까 아, 이건 대박 잘 만들었는데 내가 졌다. 예. 안녕하십니까, 고놈입니다. 오늘은 캐논의 RF 28-70, 자, 공식 홈페이지에서 370만원 하는 렌즈에 대한 리뷰를 하겠습니다. 자, 이 광학지향 특성이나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부분은 많은 분들이 리뷰를 하였기 때문에 지나가고요. 물론 제가 그 정도의 리뷰할 능력도 안 됩니다. 저는 이 렌즈가 고장이 나서 표면에 코팅이 벗겨져서 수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자, 이 내부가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관리를 할 때 어떻게 하면 좋고, 그리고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이 렌즈와 뭐 RF 35mm, RF 50mm 1.8, 85mm 2.0, 그리고 28mm 없기 때문에 EF에 28mm가 있죠. 그것들과의 합산 가격, 무게 그런 걸 비교해서 어떤 걸 선택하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지 설명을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래도 리뷰 영상이니까 잠시 렌즈로 그냥 막 찍었지만 편집해 놓은 영상을 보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 렌즈 코팅이 벗겨졌습니다. 코팅이 벗겨졌는데, 자, 앞에서 보셨다시피 필터를 끼고 쓰는데 코팅이 벗겨져서 무상 AS를 하러 갔는데 유상 처리가 됐고요. 그래서 뭐 이래저래 소비자 고발원부터 얘기를 했는데 캐논 측에서 결국에는 안 해준다고 해서 일단은 그래 유상으로 처리를 하고 이 테두리에 선을 그어 놓고 수리를 했을 때 이게 바깥에서 벗겨졌으면 그리고 안으로 들어왔으면 캐논 측에 문제가 있으니까 그때 한번 다시 한번 2차전을 치르자 했는데 벗겨보니까 너무 잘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자, 제가 졌다 하고 왔고요. 렌즈 수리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벗겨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자, 렌즈 테두리에 자, 요렇게 칠을 하고, 혹시나 이 벗겨진 부분 안쪽에서 어느 정도까지는 그렇다고 치는데 끝에까지 벗겨졌다면 요거는 이제 캐논 측에서 아마 증명을 해 주셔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은 수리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요걸 뜯는데, 네, 네,
때문에 이 부분을 뜯어야 볼트가 풀리거든요. 네, 요거를 뜯어야 되는, 여기 이제 볼트가 체결되어 있기 때문에 뜯기 위해서는 요 홈을 저희가 핀으로 찔러서 이게 떠야 되거든요.
네.
그렇게 되면 이 부분에 약간의 흠집은 날 수는 있으세요.
어차피 필터 끼우면 안 보일 거 아니에요. 지금 나사산에 흠집이 난다는 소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저희가 일단 말씀을 드리고 지금 뜯는 걸 할 거예요.
예, 어쨌든 뭐 어떻게 잘 해봐야죠.
네, 저희가 최대한 깔끔하게 한번 해보긴 할게요.
네, 네,
이 부분이 약간 찍혔어요. 이게 제가 아까 말했듯이 그래갖고 하다 보니까 이게 조금 남았거든요.
예, 네.
예, 그래서 한번 이렇게 여기.
요렇게 나와요?
네네.
엄청나네. 참 애매하게 만들어놔서 그러네요. 이걸 분리를 해, 집에 가서 플라스틱을 분리를 해야 알 수가 있겠네요. 안에서부터 벗겨졌는지를.
네.
이 상태로는 뭐 제가 이길 방법이 없는데요. <laughs> 예, 이길 방법이 없네요.
그렇죠. 애매해.
이 상태로. 케이스가 끼워져 있기 때문에 벗기다가 떨어졌다고 해버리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야, 잘 만들었네. 얘네들 머리 좋네.
보통 이렇게 이제 렌즈 알이 이제 압착돼서 이제 나오기 때문에 이게 지금 한 장이 아니고 지금 아마 두 장이나 아니면 세 장으로 돼 있을 거예요.
예. 와, 예, 무게가 엄청나네요.
네.
이건 뭐 싸울 수가 없는 거네요. 이거 갖고 있다가 혹시나 깨지면 갈아야 <laughs> 대물이니까, 예, 깨지면 가는 스페어 용도로 갖고 있으면 되겠네요.
그렇죠.
제가 어쩔 수 없는데 알겠습니다. 뭐 방법이 없죠.
이건 아마 덮으면 이게 지금 매직 해놓은 거는 지워지실 건데,
네, 상관없어요. 어차피 이거 못 싸워요, 이거 가지고.
제가 그럼 이거 다시 테이핑 해드릴게요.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요거 끼워서 혹시나 한번 사진 한번 백색에다 찍어서 확인 한번 해볼게요.
네네.
혹시.
네네.
네, 예. 자, 그게 지금 여기에 가져온 게 그 부속입니다. 그 부속인데 부속을 지금 렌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거 가지고 와서 현재 처음 여는 거고요. 자, 일단은 열어보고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잘 만들어진 렌즈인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자, 이 렌즈는 캐논에서 얘기하는 L렌즈고요. 방진 방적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렌즈에 딱히 문제가 없고, 이걸 왜 가져왔냐 하면 이걸 가져온 이유는 단 한 가지 이유가, 왜? 혹시나 고장이 났을 때 이걸 다시 써먹으려고 갖고 왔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다시 써먹어도 충분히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제품의 품질에는 전혀 문제가 안 된다. 이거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쪽에 보면 코팅이 벗겨져 있습니다. 자, 코팅이 벗겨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테두리를 했는데 딱 테두리 바깥에서 코팅이 벗겨졌습니다. 안쪽에서 벗겨진 티가 나면 뭐 이거 했는데, 일단은 자, 렌즈를 보여드린 이유는 보시면 자, 이 물 들어가지 말라고 처리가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뭐 기사님 말씀으로 몇 겹이 같이 압축된 렌즈라고 하는데, 렌즈 이 무게만 해도 몇백 그램 나갈 정도로 상당히 크고요. 자, 95mm 대구경이기 때문에 문제는 뭐냐, 렌즈 클리너입니다. 제가 필터를 씌우기 전에 한번 깨끗이 닦는다고 렌즈 클리너를 썼는데, 결국에는 제가 알코올 성분이 많은 렌즈 클리너를 썼기 때문에 자, 이게 벗겨진 걸로 판명이 됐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이렇게 그래서 방진 방적이 잘 됐고요. 해외 유튜버들 보면 이거 가지고 폭우에서 폭사에서 막 찍습니다. 그래서 아우, 쟤네들 왜 저렇게 막 쓸까 했는데 막 쓰는 게 아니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아주 강력한 본드가 칠해져서 이 표면하고 붙고요. 이 표면에 보시면 지금 웬만하면 제가 필터를 빼기 싫은데 필터를 빼면 수리의 흔적이 살짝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필터를 빼고 나면 여기 보시면 이쪽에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구멍이 하나 있습니다. 이 구멍을 눌러서 이 커버를 벗기고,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분리를 해서 사용을 수리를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자, 렌즈 자체는 뭐 아쉽지만 제가 캐논하고 싸워서 이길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인정했습니다. 너네 렌즈 참 잘 만든다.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필터 표면에 먼지가 묻으면 이렇게 융으로 살살 닦아주고 있습니다. 절대 클리너 사용 안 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지금까지 잘 사용했는데 뭐 어떠냐 그러는데, 소비자 고발원하고 얘기해 본 결과 렌즈 클리너 사용했을 때 특히 선글라스부터 시작해서 그런 부분들 코팅이 돼 있는 게 잘 벗겨진다는 소비자 고발이 상당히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한번, 솔직히 억울하지 않습니까? 필터를 꽂아서 사용을 하는데 안쪽 렌즈가 코팅이 벗겨졌다는 건 도저히 납득이 안 되는데, 실질적으로 여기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매직으로, 네임펜으로 동글동글하게 해놨는데 이거 뭐 이길 방법이 없습니다. 이길 방법이 그냥 딱 그 선에서 안쪽으로 벗겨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열어봤을 때 이렇게 모든 처리가 완벽하게 돼 있는 렌즈인데 이걸 가지고 제가 싸운들, 개인이 대기업을 상대로 해서 무엇을 밝혀내고 어떤 소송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냥 요거 달라고 했습니다. 요거 당연히 준다고 해서 달라고 했고요. 혹시나 또 제가 무겁다 보니까 지금 촬영하고 있는 R5에 이 녀석까지 꽂으면 뭐 이런저런 거 달고 그러면 2kg 500에서 3kg 나갑니다. 카메라하고 렌즈 무게만 그 정도의 무게가 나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가져왔고요. 받아왔습니다. 자, 이렇게 렌즈는 확실한 렌즈고요. 대신에 조금 대물 렌즈이기 때문에 관리를 잘 하셔야 된다는 점, 그 점이 제일 힘든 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렌즈 관리가 잘 못되면 뭐 손해고요. 참, 수리비는 76만 100원 나옵니다. 수리비는 76만 100원. 자, 이렇게 안쪽 렌즈가 돼 있고요. 잘 보이시지는 않을 수도 있는데, 자, 여기 보면, 자, 핸드폰으로 같이 촬영을 해서 이중으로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빨간색 선이 보입니다. 요거는 제가 네임펜으로 선을 그어 놨고요. 그리고 이 그어진 자리에서 지금 이건 뭐 잘 보이지가 않는데 코팅이 벗겨졌고요. 중요한 건 이 점에서 바깥쪽으로 코팅이 벗겨져 있다면 밖에서부터 안쪽으로 들어갔다는 얘기겠지만, 안쪽만 벗겨졌다면 이건 뭐 제가 할 말이 없는데, 막상 뚜껑을 열어봤더니 이 선에서 안쪽으로만 벗겨졌습니다. 참 안타까운 현실이지만, 그래서 그냥 아, 내가 졌다 졌다 하고 왔고요. 자, 렌즈는 몇 개의 알이 복합적으로 압축이 돼 있다고 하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확실한 실링이 다 돼 있습니다. 그래서 해외 유튜브들 보면 확실한 실링이 돼 있기 때문에 해외 유튜브들 보면 이거 가지고 폭우 속에서 했는데 쟤네들은 돈이 많을까 협찬을 받았을까 아니고 그 정도로 잘 만들어진 렌즈입니다. 이거 보시면 여기도 뭐 딱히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써도 이쪽 문제가 없는데 수리해서 내가 한번 이겨보겠다 했는데 수리비만 76만 100원 나왔습니다. 그래서 할인 쿠폰 이용해서 10만원 할인 받고 해서 66만원 100원 할인해 줬습니다. 66만원에 수리를 해왔고요. 요거는 혹시나 렌즈가 고장이 나면 그때 고치려고 가져왔고요. 그래서 안쪽에 한번 막아주고, 지금 요 바깥쪽에도 보시면 여기에 보면 끈적끈적합니다. 여기에 강력 접착제가 있어서 지금 렌즈에 이쪽 부분하고 딱 맞아 떨어져서 물이 안 들어가게 돼 있는 구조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자, 물에 던지거나 그러면 안 되겠지만 이 정도로 확실하게 제품을 만들어 나왔기 때문에 뭐 억울하지만 졌다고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게 2870 렌즈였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렌즈 관리하는 팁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딱 열어서 봤는데 렌즈가 뭔가 전에 봤던 거하고 좀 틀린데 이상한데 하시면 닦지 마시고 센터로 가져가십시오. 센터에 가져가시면 센터에서 닦다가 문제가 생기면 100% 센터 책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접 저처럼 닦다가 문제를 일으키지 마시고요. 센터를 가지고 가시는 게 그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센터에서 해결해 줄 수 있게 하시고요. 모든 건 센터로 가시는 게 첫 번째예요. 그리고 자, 렌즈 클리너는 문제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알코올 성분 때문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특히 이런 대물 렌즈 같은 경우에는 유사한 사례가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융으로 닦으시지 이거를 렌즈 클리너로 닦지 마시고요. 그리고 항상 어쩔 수 없이 필터를 꽂아서 렌즈를 보호를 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자, 다른 데는 뭐 그대로 있습니다. 하지만 이 캡에만, 자, 후드에만 자, 스티커 처리를 해놨습니다. 왜냐하면 내려놨을 때 바닥에 제일 많이 닿는 부분입니다. 바디 아랫부분하고 이 후드하고. 그래서 후드만 스티커 처리를 해놓고 나머지는 그냥 순정 상태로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뭐 붙여놓은 거 없고요.
그렇게 사용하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줌 렌즈가 전 구간에 2.0이 된다. 그래서 무겁고 가격이 비싸다. 말도 많고 탈도 많은 2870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28mm가 없기 때문에 EF에 28mm가 있습니다. 28mm, 그리고 35mm RF, 그리고 RF 50mm 1.8, 그리고 70mm가 없기 때문에 85mm 2.0 했을 때 그거 4개 합치고 아답터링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EF 렌즈를 쓰니까. 그렇게 하면 이 렌즈하고 공식 홈페이지에서 차이를 봤을 때 제가 이제 표를 올려드리겠지만 120 얼마 차이가 납니다. 물론 이 렌즈가 370만 원짜리입니다. 비싼 렌즈입니다. 문제는 뭐냐, 이 렌즈가 그 렌즈들보다 훨씬 잘 찍힌다는 게, 그게 돈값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 사시는 건 뭐 원하시는 대로 사셔도 됩니다. 그 렌즈 4개 합치면 한 1200g 나오고, 얘는 1430g인가, 그래서 거의 1.5kg 가까이 나가기 때문에 얘는 무겁습니다. 대신에 얘는 한번 마운트를 하면 그때그때 화각에 맞춰서 렌즈를 교체할 일이 없고 더 잘 찍히고요. 또 그 단렌즈들은 가볍기는 합니다. 가볍기는 하지만 그때그때 발줌을 하시든지 아니면 렌즈를 교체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으니까 그런 점을 가지고 판단을 하셔서 구매를 하셨으면 합니다. 뭐 그냥 무어 사지 마, 이거 사야 돼, 그거는 책임질 수 없는 말이고요. 항상 선택은 본인의 몫이고, 그 본인의 몫에 리뷰를 하는 사람은 장점이 뭐고 단점이 뭐기 때문에 이 구매자가 어떤 선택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 뿐이지, 뭐 신도 아니고 사이비 교주도 아니고 사라 말라 하는 건 말이 안 되고요. 저는 뭐 개인적으로 그냥 이 렌즈 마운트 해보고 무조건 예, 이거 사야 된다 하고, 자, 이 빨간 띠의 L렌즈가 같은 등급의 일반 렌즈보다 더 밝게 찍힙니다. 더 밝게 찍히는 건 그거는 뭐 차트나 좌표, 뭐 표를 보면 아는데 저는 그거 못 읽습니다. 하지만 결과물을 보면 확실히 L렌즈가 일반 렌즈보다 밝게 찍힙니다. 그렇기 때문에 2.0이지만 얘는 1.8 아니면 1.6, 1.4 정도의 일반 렌즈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이게 훨씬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 여러분들께서도 선택을 함에 있어서 F값, 조리개 값을 많이 걱정을 하시는데요. 지금 뭐 70에 200 F4로 나온 그 렌즈 없어서 못 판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 정도로 L렌즈는 L렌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택을 하실 때 여러분들이 아, 나는 금액도 무게도 다 필요 없다 하시면 단렌즈를 여러 개 사시면 되고요. 아, 이것저것 갖고 다니느니 그냥 좀 무거워도 하나로 끊는다 하시면 이거 사시면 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의 RF 라인업은 1535 그리고 이 녀석, 그 중간에 85mm 2.0을 넣습니다. 왜냐면 70에 200을 안 가고요, 100에 500으로 바로 넘어갔기 때문에 그렇게 사용하고 있고 충분히 만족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선택을 하실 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어떻게 보셨습니까? 자, 무겁고 금액도 비싼 렌즈, 하지만 전 구간에서 2.0의 동일한 조리개 값을 가지는 이 렌즈, 저는 상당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자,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무겁고 금액도 비싸서 나는 싫다 하시는 분은 단렌즈들 하나씩 하나씩 저렴한 거 사시면 되고요. 그 금액 차이는 120 얼마 정도 나는 걸로 계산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래, 뭐 이것저것 갖고 다니고 가방도 늘 커져야 되고 귀찮다, 그냥 하나로 해야겠다 하시는 분은 또 요거 2870 하나 가지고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돈이냐 편의성이냐 무게냐 가벼움이냐 거기에 맞춰서 선택을 하시면 되겠고요. 팩트는 얘가 우리가 알고 있는 뭐 그런 50mm 1.8 RF 그리고 RF 85mm 2.0 보다는 훨씬 잘 지킨다, 좋다, 그거는 사실입니다. 물론 이제 1.2나 그런 것들에 비하면 얘가 따라갈 수가 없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자, 선택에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 흔하지 않은 리뷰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내부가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관리를 할 때 일단은 76만 1,000원 나왔습니다. 이거 앞에 렌즈 교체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관리 잘 하시고요. 대물 렌즈는 어지간하면 천으로 닦으시고요. 렌즈 클리너 사용하지 마시길 바라고요. 저 역시도 많습니다, 집에. 근데 그날 이후로 안 쓰고 있습니다. 슬프게. 자, 그냥 모니터 닦고 컴퓨터 닦고 핸드폰 닦고 그렇게 해도 충분히 소모가 되니까, 자, 렌즈 조심히 잘 다루셔서 잘 쓰시고요. 그리고 방진 방적 잘 돼 있습니다. 약간의 물이나 비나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정도로 하고요. 참고로 저는 제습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렌즈를 파우치에 넣고 다니는데요. 자, 이렇게 실리카 겔을 넣어서 요게 그나마 제가 유일하게 렌즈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거고, 넣고 딱 조여서 가방에 넣고 있고, 가방에도 막 던져 놨습니다. 작은 것들, 뭐 옷을 사도 들어있고 뭘 사도 들어있지 않습니까? 그것들 막 던져 놔서 가방 내에서 그래도 어느 정도 제습이 될 수 있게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gonomTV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고요. 이상으로 렌즈에 대한 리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